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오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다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생명의 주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한날 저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이 한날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로 주님과 교통하며 강하고 담대하게 살게 하시고 주님의 뜻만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하셨사오니 오늘도 말씀을 준행하며 사는 복 있는 한날이 되게 하시고 주의 약속하신 축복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로 마지막 절인 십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clears throat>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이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관리들에게 요단을 건널 채비를 하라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동편 지파들을 불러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에 동참하라고 명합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을 선물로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안식을 누리게 하십니다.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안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안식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선물로 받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안식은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요단 동편에 있던 지파들은 형제가 안식을 얻은 후에 자신들이 기업으로 받은 땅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은 혼자만의 평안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안식입니다. 여호수아는 관리들에게 요단을 건널 준비를 하라 그렇게 말하고 요단 동편 지파들에게는 형제들을 위해서 앞장설 것을 다짐, 당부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신속하게 그리고 신중하게 실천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준비 없이 무모하게 밀어붙이지도 않습니다. 사흘의 여유를 두어 양식을 준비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단 동편 지파에게는 모세와의 약속을 상기시키며 출정을 명합니다.
혹 이익이 있는 일에는 최선을 다하지만 의무를 다해야 할 일에는 소홀히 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안일한 생각을 한다면 이는 주인의 돈을 땅에 묻어둔 어리석은 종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요단, 요단 동편 지파는 이미 땅을 차지했지만 형제들이 안식할 때까지 앞장서서 싸우겠다고 나섭니다. 당장의 안식을 택하기보다 하나님의 백성의 일원이 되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이 안식을 얻기까지 내 안식을 보류하고 형제를 돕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공동체 모두가 함께 협력해야 합니다. 요단 동편 지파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백성을 이끄는 것을 인정합니다. 한두 사람에게만 책임을 미루고 혹 등한히 하는 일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앞장서서 헌신하는 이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야 합니다. 공동체를 이끄는 이들에게는 지혜로운 결단을, 공동체의 일원들에게는 협력하는 마음을 주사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명하신 말씀을 준행하며 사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이 땅에서 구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원하옵기는 오늘도 주의 말씀을 상기하며 그 말씀을 따라 복 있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부르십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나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역자들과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늘 충만하시도록 함께 기도하십니다. 자격 없는 자를 구원해 주심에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조건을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질병이 속히 종식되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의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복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저희를 일깨워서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또다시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일에 참여하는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시간에 교역자들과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헌신하는 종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서 피곤하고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깨달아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어지도록 주님 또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이 조건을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계속되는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어, 아버지 하나님, 일상의 삶으로 돌아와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허락하신 이 나라 하늘과 땅의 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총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 이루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함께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